어. 황금 지표 그냥 거 좋아하는데.
오, 트린. 오, 마오데카이저.
아, 제발. 나 다, 나 다, 다 때려. 제발, 킨, 킨, 아니, 칼리만.
오케이.
칼리 저 새끼 대가리 뜯어버리고 싶네.
진짜, 칼리, 진짜.
칼리 나대다. 나대라. 나대라.
튀기면서 칼팅하면 진짜 역겨워.
안 나는데?
오기만 해. 진짜 그대로 대가리 뜯어버릴 거니까.
안 오는데?
새우, 새우 대가리 뜯듯이.
사업 보사줘. 엠 할래.
불탄다, 불타.
꼬시고.
해, 맞아. <laughs>
누가 포스레스 국가랬어.
다 죽자는 거.
그런 듯.
아니네?
다 같이 손잡고.
뭐야?
제압되었습니다.